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 시간입니다. 오늘 주인공은 이월 특가 화분입니다. 이월 특가 오 번과 육 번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역시 특가 화분이라서 가성비가 너무너무 좋은 아이들이 왔습니다. 이월 특가 오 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 이월 특가 오 번인데요. 요 오 번은 맥반석 화분이 왔습니다. 물마름 통기성 좋은 맥반석 화분으로 되어 있고요. 요 오 번은 여덟 개가 원래 이만 사천 원인데요. 네 개를 더 드려서 열두 개에 이만 사천 원. 그러면 개당 이천 원입니다. 완전 가성비 너무너무 좋은, 어, 이월 특가 오 번이에요. 지금 보면 이렇게 맥반석이라서 안에가 오돌도돌하고요. 배수구도 좋습니다. 요 화분은 중국산 화분이고요. 요 화분 지금 보니까 쪼꼬미 종자포트 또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를 분갈이해주면 딱 좋을 것 같고요. 베란다에서 사용하기, 어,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사이즈 재볼게요. 사이즈를 재보면 지름이 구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한 육 점 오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완전 좋아요. 칠 점 오 센티미터가 아, 쏙 들어갈 것 같아요. 칠 점 오 센티미터, 어, 포트를 한번 꺼내 볼까요? 잠시만요. 요 화분이 칠 점 오 센티미터 사각 화분인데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를 분갈이해주면 딱 좋을 것 같은 사이즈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를 이렇게 분갈이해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 화분이고, 요 화분이 외경이 구 센티미터라서요. 어, 빨간 포트 조금, 어, 작은 사이즈의 빨간 포트 다육이도 분갈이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각이라서 정리하기도 좋습니다. 지금 보니까 요 화분은 색상별로 세 가지씩이 왔는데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색상이, 어, 다홍색과 보라색이 이렇게 그라데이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투톤으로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맥반석 화분이에요. 가볍고 물마름 좋은 화분이에요. 이렇게, 어, 살짝 보면 다홍 보라색이 세 개가 있고요. 지금 보면 전체적으로 보라색인데 이렇게, 어, 물감 흘려내린 듯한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보라색 세 개고요. 이렇게 전부 다, 어, 구들 맥반석 화분인데요. 가벼워요. 가볍고 통기성 좋은 화분, 보라색 있고요. 이렇게 연두, 연두 블루, 어, 이런 느낌이에요. 연두 하늘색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는 화분이 세 개 있습니다. 맥반석으로, 어, 좋아요. 가볍고, 어, 물마름 좋은 화분이라서 베란다 협소한 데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요 화분은 워낙 여덟 개에 이만 사천 원인데 오늘 네 개나 더 드려요. 그래서 열두 개에 이만 사천 원, 그럼 개당 이천 원밖에 안 해요. 개당 이천 원 정도 하는 가성비 너무 좋은, 어, 이월 특가 오 번이에요. 이월 특가 오 번, 어, 여덟 개 가격에 네 개를 더 드려서 이만 사천 원 소개시켜 드렸고요. 다음은 오 번 볼게요. 아니, 육 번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이월 특가, 어, 육 번 화분이에요. 이월 특가 육 번은 워낙 여섯 개에 삼만 원이에요. 여섯 개에 삼만 원인데 세 개를 더 드려서 아홉 개에 삼만 원 하니까 개당 삼천삼백삼십삼 원 정도 하는 가성비 좋은 화분인데요. 지금 이렇게 보니까 원래 여섯 개에 삼만 원이랬잖아요. 요 그린, 그린 톤이 여섯 개가 있고요. 요 주황, 주황색 요 색감이 세 개가 서비스로 온 것 같습니다. 아홉 개에 삼만 원, 그럼 개당, 어, 사, 개당 삼천삼백삼십삼 원 정도 하는 가성비 너무 좋은 화분인데요. 요 화분 사이즈 재볼게요. 사이즈 재보면 외경이 대략 십 점 오, 내경이 팔 점 오 이 정도 하고요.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하고요. 굽다리도 좋고 배수구도 좋고 앞에 이렇게 그림이 있고요. 지금 보면은 밑에 다크한 초콜릿색이랑 주황색이랑 이렇게 그라데이션 되어 있어서 색감이 굉장히 안정적이면서 투톤으로 예쁩니다. 이렇게 주황색이 세 개 있고요. 이렇게, 어, 민트, 민트, 민트 브라운 이런 느낌. 앞에 이렇게 꽃이 반이 있습니다. 어, 굽다리 좋고요. 요 화분은 배수구는 조금 작은 듯 한데요. 요 화분 제가 많이 써봐서, 어, 예쁩니다. 보기보다 분갈이 해주면 훨씬 더 예쁜 화분이에요. 요 화분, 어, 특가가 아니고 여섯 개 가격으로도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특가로 나와갖고 육 번이에요. 여섯 개에 삼만 원인데 오늘 세 개를 더 드려서 아홉 개에 삼만 원 하니까 개당 삼천삼백삼십삼 원 정도 합니다. 가성비 너무 좋은 화분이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뒷모습도 예쁘죠. 민트랑 다크 초콜릿으로 되어 있고요. 어, 밑에가 이렇게 다크 초콜릿으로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안정감 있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아요. 여기에다가 제가 구 센티미터, 어, 구 센티미터 포트를 한번 넣어볼까요? 구 센티미터 포트를 넣으면 구 센티미터 포트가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어요. 어, 외경이 십 점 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요 화분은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어, 다육이까지 분갈이해줘도 좋죠. 구 센티미터 포트를 넣어주니까 이만큼 여유가 있어서 사이즈 넉넉합니다. 사이즈 대비 가성비 너무 좋은 화분이죠. 어, 행복한 꽃그릇에서는 매달 특가 화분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특가 화분은 정말 가성비가 너무너무 좋은 화분이랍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행복한 꽃그릇의 이월 특가 오 번 그리고 육 번 소개시켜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